돼지 소리 들었지, 세근아? 떼돼지 있었지? 와글와글 했지? 어? 와글와글 안 하더라? 아, 이리로 빠져나온 소리 다 들었어? 아, 와글와글 했네.
빠진 새끼인가요?
쏴? 응.
잠시만요. 그 쏠 때 소리가 큰가요?
응, 응. 쟤도 이쪽으로 와.
잠시만요.
세근이 좀 비켜줘.
놔주세요. 잠시만요.
비켜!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
와. 아, 이게, 이게 총이에요?
예.
와, 엄청, 엄청 크네요. 아.
뭐 전화 그렇게 한대. 지금 오셨거든? 어, 지금 촬영해요. 어, 카이, 카이 카스 데리고 주유소로 와, 얘들아.
네, 선생님 소개해 주세요.
어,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문경읍에 멧돼지 잡는 엽사입니다.
여기 농장이시라고요, 지금?
예. 내려가서 잠깐 찍으셔도 돼.
개가 되게 많네요.
여덟 마리.
여덟 마리 다 키우시는 거예요?
예, 여덟 마리 마, 많이 줄였어요, 지금.
아니, 저기 저 개가 다 사냥용인가요?
예. 돼지를 잡아가지고 어제 차가 전부 다 피천지.
네. 돼지 잡아서 여기다 실는 건가요?
예.
아, 그렇네. 다 피네. 멧돼지 잡으러 매일매일 가시는 건가요?
예, 매일 가요. 아무래도 지금 이십만 원씩 주니까 <laughs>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, 그죠?
네. <laughs>
그죠?
많이 잡을수록 많이 버시겠네요.
그렇죠. 어제 같은 경우에 세 마리 잡았으면 돈이 육십만 원이잖아요, 그죠?
어,
이런, 이럴 때가 없어요. <laughs> 지금 돼지 열병 때문에. 골라봐. 일로 와. 여기 리드, 리드, 리드견. 리드견. 썰게. 리드, 리드견.
리드견요?
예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대장개. 돼지를 찾고.
어, 얘가 저를 물진 않나요? <laughs>
아, 사람끼리 사람 좋아해요, 다.
아, 그래요?
원래 다 그래.
근데 진짜 세게 생겼다.
응.
<laughs>
생긴 건 진돗개하고 비슷하죠, 체형은.
네. 아, 진짜 용맹하게 생겼어요.
응.
항상 두 마리씩 데리고 다니시는 건가요?
아니요, 상마다 틀려요.
아, 가고 싶어 하죠, 걔들이. 가자고 빨리. 자기 데리고 가달라고.
꺼, 꺼내달라고.
어, 꺼내달라고. 친구하고 또 합류를 할 거예요, 지금.
네.
그 돈을 오백을 정해놓고, 예, 이렇게, 그러니까 지 자체마다 다 틀려요, 그게.
아, 상한선이 있구나.
지역마다.
네.
그래, 문경은 오백만 원이 최고 맥시멈이에요, 지급금이.
네. 그럼 그거는 기간은 얼마나 돼요? 오백만 원이라는 건?
우리가 오월 달에 시작해가지고 십일월 십오일까지.
그 안에서 오백만 원까지.
예, 그러니까 이제 기름값 빼고 이러면 내 취미생활이죠, 솔직히.
어, 낮에 잡는 것과 밤에 잡는 것이 어떻게 달라져요?
낮에는 개하고 호흡이 맞아야 되고, 개를 데려가야 되고, 밤에는 내가 이, 이게 열화상 카메라예요.
네. 아, 열화상 카메라요?
예.
네.
근데 이제 요즘에 사람들 많이 사요, 이거를. 금액이 좀 비싸요, 이게요. 여기 구백만 원이에요.
그걸로 보면 이렇게 막 빨갛게 보이는 건가요?
예, 예. 그래, 이제 이걸로 보고 이 모니터로 나와요.
네. 어,
뭐 저녁에 야간 사냥 해보시면 아시겠지만, 나하고 이제 한 재작년에 내가 한번 들어가 보니까 그 네가 서는 쪽으로도 빠-, 돼지가 빠져나가더라고.
네네.
어, 그러니까 그쪽에 서가지고 확실하진 않지만 일단은 네가 그쪽에 서 있으면 될 것 같아.
네.
이쪽에서. 이쪽에 올라가서 이래 올라갈 거야, 여기로.
이게 등산로가 아니네요. <laughs> 와. 사장님, 멧돼지가 한 마리 잡을 때마다 포상금 이십만 원씩이잖아요.
예. 예.
그러면 큰 걸 잡나 작은 걸 잡나 똑같이 이십만 원이잖아요.
똑같아.
그럼 새끼를 잡는 게 더 수월하겠네요.
많이 쏠라지. 뭐. 응.
지금 보시는 게 뭐예요?
지피에스. 걔 위치 추적기.
그럼 멧돼지가 큰 멧돼지는 크기가 얼만큼 돼요?
뭐 삼백 킬로미터, 이백오십 킬로미터, 삼백 킬로미터.
삼백 킬로그램요?
예. 사람들이 그런 소리를 하죠. 왜 자꾸 멧돼지를 죽이냐고.
네.
<laughs> 자기 부모님들이 농사 짓는 거 가서 망치는 거 보면 그런 말을 못 한다니까요. 좀 오래됐지만
네.
돼지가 다 파놓은 거 이렇게.
지금 앞에 여기 있는 굴이요.
예. 막 파놨어 이렇게.
어.
안 지금 씻어요?
아,
어? 몇 메다인데? 어? 아, 진다 타이푼. 어. 아, 돼지 만났어요. <laughs>
아, 너무 힘들다. 아우, 씨.
어!
아.
어?
오, 멧돼지 소리가 들려요. 우와, 멧돼지.
어, 너무 가까이 가지 말아요. 다리 아작내놨네 벌써. 돼지 소리 들었지, 세근아? 떼돼지 있었지? 와글와글 했지? 어? 와글와글 안 하더라?
일로 밑으로 다 빠져나가.
아, 일로 빠져나온 소리 다 들었어?
하길래 막 뛰내려왔어.
아, 와글와글 했네.
빠진 새끼인가요?
자, 응.
잠시만요. 그 쏠 때 소리가 큰가요?
응, 응. 쟤도 이쪽으로 와.
잠시만요.
세근이 좀 비켜줘.
나와주세요. 잠시만요.
비켜! 일로 와, 일로 와.
따라갈까?
어? 일로, 일로 올라갔지, 일로, 일로. 어. 뭐가요? 아, 그,
아, 실는 기계가 따로 있어요?
이제 다 알았잖아요.
오, 그렇네.
응. 타시면 됩니다.
개가 없어도 사냥이 가능할까요?
예, 예. 이제 저녁에, 저녁에는 이제 이 야간 투시경 이거 가지고 사냥을 할 거예요.
네. 어,
저녁에는. 그러면 이제 사람이 찾아다니는 거예요, 이제 돼지를.
네.
산 밑에나 과수원이나 논이나. 그래, 이거를 보고 돼지를 찾아가지고 사람이 들어가서 그냥 총, 총만 쏘는 거예요, 이렇게. 이틀에 오만 원씩 쓴단 말이에요.
어.
그 생각을 한번 해봐요. 오.
근데 지금 말씀하신 건 이제 사냥개가 다치지 않았다는 전제하에 그렇게 쓰시는 거죠?
예. 그렇죠.
개라도 다치면 이제 치료비가 더 나가죠.
그렇죠. 그러니까 내가 좋아서 그냥 하는 거지, 봉사활동으로, 활동으로.
네.
이거를 내가 돈을 벌려고 할 것 같으면 전, 절대 안 되죠. 이쪽 지역에서는. 지역마다 틀리니까.
그럼 이게 그 포상금을 많이 받는 지역은 얼마까지 돌아가요?
예. 뭐 삼, 사천만 원 되지, 되죠.
오, 멧돼지다, 멧돼지다, 멧돼지다. 우와, 우와,
장렬하다.
우와, 진짜 너무 감격스러워요. 지금 막 눈물 날 것 같아요. <laughs> 멧돼지다.
멧돼지 나타났어요.